응? 그리고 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줄 땡땡 누나 괴롭히지 마라. 어? 에휴, 네가 상대할 그런 사람이 아니야. 줄 땡땡 누나는. 벌금 이백 먹었으면 그냥 조용히 지내. 응? 네가 왜 잘못했는지 잘 보고. 너가 있잖아. 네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얘기해줄까? 네가 폭로했잖아. 줄 땡땡 누나에 대해서. 어? 음. 어? 네가 왜 대우를 못 받겠냐 사람들한테. 어? 맨날 한남 한남 씨발 한국 남자들 뭐 욕하지 말고. 어? 맨날 씨발 툭하면 고소 고소 드립은 씨발. 내 방송 와서도 어제 무비지로 들어와가지고 고소 드립하고. 재밌냐? 에? 아이 재밌냐고. 방송 보고 있지? 어? 야, 너 왜 그래 진짜. 어? 재밌냐고. 네가 잘못하고 있잖아 항상. 어? 내 어그로나 끌 생각이나 하지 말고. 어? 내 어그로 좀 그만 끌어. 네 커뮤니티에 글 다 내려. 명예훼손이야 그거. 변호사한테 다 자료 보내놨어. 음. 내 담당 변호사한테 한밭 법조타워에 있는 내 담당 변호사한테 자료 다 보내놨으니까 내려. 자꾸 내 어그로 끄지 말고. 알겠냐? 너만 더 불리해져. 왜 가만히 있는 사람 갖고 거기 건드려. 음. 어휴, 주민님 어서오세요. 음, 반갑습니다. 음. 하나씩 그냥 다 밟아버릴 거예요. 이 시간 이후로. 나 가만히 있는 사람 건드리면 하나씩 다 밟아버리려고 그런 거야, 주민님. 이해해줘. 음.